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한중일 세 나라의 문화장관들이 제주에서 회담을 갖고 문화올림픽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역사와 영토 분쟁으로 갈등을 겪어온 동북아시아 국가들이 문화교류를 통해 서로에 대한 이해를 넓히자는 취지입니다. 보도에 이소현 기자입니다.
세계 평화의 섬이자 올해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지정된 제주에 한중일 세 나라의 문화장관들이 모였습니다. 동북아시아 세 나라가 공유할 문화의제를 발굴하고 상호 협력을 다짐하기 위해서입니다. 1박 2일 동안 양자와 3자 회담을 가진 문화장관들은 공동합의문인 제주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2020년 도쿄 하계올림픽, 2022년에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잇따라 열리는 만큼 개최 도시에 서로 문화사절단을 보내 함께 문화예술제를 연다는 겁니다.
스포츠와 문화를 융합한 프로그램 공동 개발, 한중일 예술제 역외 개최 재추진, 한중일 문화예술 청년 전문인력 양성사업 추진에 합의하였습니다.
한중일 효문화 포럼과 효문화 다큐 제작도 내년 일본 교토에서 열리는 장관회의에서 구체화하기로 했습니다.
12の東アジア文化都市の首長の皆さんと合わせて ASEAN の文化都市の首長の皆さん全員に集まっていただきまして。
한중일 3국은 내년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대구와 일본 교토, 중국의 창사를 선정했습니다. 제주 선언문의 합의를 통해 동아시아의 정치적 갈등 등을 해소하고 문화융성의 시대를 여는 교류 협력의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제주도 부근의 중국발 저염분수가 일본으로 북상하는 제10호 태풍 라이언록의 간접 영향으로 소멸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 한인성 박사는 풍랑주의보가 제주 해역으로 확대돼 저염분수가 기존 바닷물과 잘 섞이게 되면 영향은 거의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제주대 문재홍 교수도 바람의 방향이 남풍에서 북동풍으로 바뀌면서 저염분수가 서해 쪽으로 밀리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제주를 찾는 관광객이 늘자 숙박시설 신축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숙박시설 과잉 공급 현상이 빚어지면서 빈 방이 늘고 심각한 출혈 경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홍수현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 한 특급 호텔입니다. 올여름 휴가철 특수를 예상했지만 실제 투숙률은 80%를 겨우 넘겼습니다. 2년 전 95%까지 오른 뒤 하락세로 돌아선 겁니다. 곳곳에 새로운 호텔이 잇따라 들어서는 바람에 울며 겨자 먹기로 객실료를 30% 가까이 내렸지만 전망은 그리 밝지 않습니다.
이제 가격 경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규 호텔들이 저렴한 가격에 상품을 내놓고 기존 호텔들도 이제 뒤따라 따라서 가격 경쟁에 뛰어들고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현재 제주도 내 관광 숙박업소는 337곳에 객실은 2만 5천여 실로 1년 전보다 21% 급증했습니다. 최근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분향형 호텔과 휴양 펜션 업소까지 더하면 4만 실을 훌쩍 넘습니다. 특히 집계조차 안 되는 공유 민박이 빠르게 확산되면서 숙박시설 공급 과잉은 과도한 가격 인하 등 업체 간 제살깎기 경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힘든 상황을 우리가 지금 관광 숙박업이 그 관광 마케팅 하나의 일환으로 외국인을 유치시킨 쪽으로 해가지고 부가세 영세율을 상시화시켜달라는 거를 우리가 주문하고 있는 상황이죠.
업체 간 가격 파괴 경쟁은 일시적으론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론 업체의 연쇄적인 경영 압박과 함께 제주의 관광 이미지마저 싸구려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NEWS 홍수연입니다.
본격적인 벌초철이 시작되면서 안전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 7시 40분쯤 제주시 한림읍 한림성당 근처에서 벌초를 하던 33살 이모 씨가 낫으로 풀을 베다 무릎을 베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또 오전 8시 반쯤에는 제주시 봉개동 대기고 인근에서 33살 강모 씨가 예초기 날에 오른쪽 팔꿈치를 다쳤고 9시쯤에는 제주시 한림읍에서도 36살 현모 씨가 예초기에 다리를 다치는 등 하루 동안 벌초객 5명이 다쳤습니다. 제주 지역에서 최근 3년 동안 농기계 안전사고 331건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제주도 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이 가운데 경운기 사고가 122건으로 가장 많았고 파쇄기 28건, 예초기 23건 순이었습니다. 소방본부는 제주 지역에서는 8월부터 11월 사이에 농기계 안전사고가 집중되고 있다며 안전수칙을 지키라고 당부했습니다.
경북 영주의 콩세계과학관이 개발도상국 농업 전문가들을 초청해 콩 재배 기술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 스리랑카에 이어 아프가니스탄까지 해외 연수단 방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안동 MBC 홍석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프가니스탄의 농업 분야 전문가들이 영주 콩세계과학관을 찾았습니다. 국내 콩재배 기술의 변천과 품종 개량 역사에 높은 관심을 보입니다. 내전과 테러로 사회 기반 시설이 붕괴된 아프간은 국민 중 절반이 영양실조일 만큼 만성적인 식량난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한 구호단체 콩재배 기술 보급으로 두유와 콩가루 공장이 아프간 전역에 설립되면서 국내 콩이 새 구황작물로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어떤 종류는 더 잘 자라고 어떤 종류는 잘 안 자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석태는 이제 그 고수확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사망률을 줄이는 일에 기여하게 되길.
앞서 영주 콩세계과학관은 재래종 콩종자 65kg을 아프간에 지원했고 지난달엔 루마니아와 스리랑카 연수단이 과학관을 찾아 콩 재배 기술을 배워갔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산하의 국제 콩연구소 유치를 두고 중국과 경쟁 중인 영주시는 개도국에 대한 기술 지원을 통해서 연구소 유치의 명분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콩세계과학관이 우리 국제 인류 저개발 국가의 기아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라는 측면을 부각시켜서.
유엔은 올해를 세계 콩의 해로 정하고 콩을 통한 저개발국 식량난 해소에 관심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영주시는 아프간 여성 공무원들을 초청해 국내 콩 요리를 알리고 캄보디아 연구진도 초청하는 등 콩기술 원조를 통한 국제 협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NEWS 홍석준입니다.
충남 천안시와 경기도 평택시를 잇는 민자고속도로가 추진됩니다. 오는 2023년 개통이 목표인데 이로써 천안은 5개 고속도로망이 연결되는 전국 최고의 교통중심 도시가 될 전망입니다. 제주 MBC 이상헌 기자입니다.
천안 평택 간 고속도로는 한라와 SK건설 등 민간 사업자들이 지난 3월 국토부에 사업 제안을 하면서 추진이 본격화됐습니다. 국토부는 경제성이 있다고 보고 적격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조 원의 사업비를 들여 천안 광덕에서 평택 용주까지 34km 구간을 4차로로 건설하는 민자 고속도로는 빠르면 2018년 착공해 오는 2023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천안 아산의 주요 산업단지 주변을 지나게 돼 물류비 절감과 교통량 분산 등으로 연간 1,300억 원 이상의 편익 발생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산업단지의 물류비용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물류비가 약 450억이 절감될 것으로 보고 있고 또한 국도 1호선과 경부고속도로의 정체 현상에 많은 해소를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안 평택 고속도로는 북쪽으로 오는 2021년 개통 예정인 평택 동부고속도로와 남쪽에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연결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천안과 아산 지역 주민들은 기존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지 않고도 바로 서울을 오갈 수 있습니다.
평택까지 연결을 하면 또 평택서 현릉까지 서울까지 연결이 되면 1시간 이내의 거리가 가능한 그런 도로가 건설이 되는 겁니다.
천안시 통과 구간은 26km로 전체 노선의 80% 가까이 되고 산업단지 주변과 아산 신도시 지역 등에 6개의 나들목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배방 신도시 지역은 2개의 나들목이 설치돼 5km 구간을 지하로 연결하게 됩니다. 민자 고속도로지만 최소 운영 수입을 보장하지 않고 통행료도 일반 고속도로와 같은 수준으로 적용됩니다. 천안은 천안 평택 고속도로와 함께 오는 2025년 예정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모두 5개의 고속도로망과 고속철도, 수도권 전철 등이 연결되는 전국 최고의 교통 중심 도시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천안이 수도권과 충청권을 아우르는 중부 광역 경제권의 거점 도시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상헌입니다.
네, 어느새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더워서 밤잠 설치는 일이 많았는데요. 언제 그랬냐는 듯 아침 공기가 선선하다 못해 시원합니다. 오늘 아침 기온 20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고요. 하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따라서 시설물 관리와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내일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지루하게 이어졌던 폭염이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출근길 기온 18도까지 내려가 있고요. 낮 기온은 23도에서 27도로 동네별 기온차가 조금 나겠습니다. 서부 지역은 한낮 기온이 28도까지 오르면서 조금 덥겠으니까요. 나오실 때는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겉옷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남부 지역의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고요. 현재 동부 지역의 기온 20도에서 21도, 낮 기온은 25도에서 27도가 예상됩니다. 네, 산간에는 가끔 구름만 지나는 가운데 가시거리는 10km 내외로 탁 트여 있는 상황이고요. 섬 지역은 평년과 비슷한 수준의 기온을 유지하겠습니다.
네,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거세게 일겠고요. 특보는 점차 그 밖의 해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대부분 공항 대체로 맑은 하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당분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한낮에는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는 늦더위가 이어지겠고요. 목요일부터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2016 제주 뮤직 페스티벌 마지막 날인 어제 세계적인 크로스오버 뮤지션인 재일제주인 2세 양방언의 제주 판타지 공연이 열렸습니다. 제주 돌문화공원에서 어제 저녁 열린 공연에서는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인 양방언이 대표곡인 Prince of 제주와 아리랑 판타지 등을 연주했고 락밴드 국카스텐과 쿠바의 재즈밴드도 공연에 참여했습니다. 제주 MBC는 이번 공연을 다음 달 3일 밤 11시 10분부터 녹화 방송합니다. 오늘 새벽 5시쯤 제주시 애월읍 곽지리의 한 호텔 지하 식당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천장 에어컨 등을 태운 뒤 스프링클러가 작동하면서 꺼졌지만 투숙객 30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천장 에어컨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서귀포 해양경비안전서는 경찰관에게 흉기를 던져 부상을 입힌 혐의로 서귀포 선적의 29톤급 어선 기관장인 49살 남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남 씨는 어제 아침 8시쯤 서귀포항에서 기관실 보수 작업을 하다 필수 40리터를 유출시킨 뒤 이를 확인하던 38살 이모 경장에게 욕을 하면서 망치를 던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이 경장은 어선 바닥에 맞고 튕겨오른 망치에 머리를 맞고 전치 2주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제주도가 최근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중국인 저가 관광에 대한 실태 조사에 나섭니다. 제주도는 조사 결과에 따라 제주관광공사와 관광협회 등과 함께 제도 개선을 추진하고 중국에 편중된 관광시장을 다변화하기 위해 해외 제주관광홍보사무소장 합동 워크숍도 열기로 했습니다. 특히 10월까지 투자진흥지구를 점검해 부진한 곳은 해제하고 카지노 관리 감독을 위한 매뉴얼도 만들 계획입니다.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농업용수를 어류 양식장에 쓸 수 있게 허용하는 조례 개정이 추진됩니다. 제주시가 마련한 제주도 수리계 운영 조례 개정안은 정전과 취수 불능 등 긴급 상황 시 농업용수를 어류 양식장에 사용할 수 있도록 어류 양식장 소유권자를 수리계원에 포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태풍 등 기상 악화로 양식장에 정전이 발생해 정상적인 물을 공급하지 못해 사육 중인 넙치 등의 어류가 대량 폐사하는 피해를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